너무 많이 그거 아니야?
음, 괜찮네.
괜찮아?
음.
어이구. 뛰어봤어요?
네.
아, 뛰어봤어?
베타에서.
오, 자연스러운데? 자연스러운데 뛰는 거.
저번에 그 뛰고 하면서 아프고 아프고 계속 이번에는 잘 뛰었나 봐.
어, 좋아.
어.
어때?
그러니까 막 자기가 뛰지.
진짜. 어, 딱 좋은데요, 진짜? 와, 이걸 원했어. 너무 편한데?
그러니까 오죽하면 자기가 뛰겠냐고.
음, 이것도 딱 나오네.
다시 한번, 한번, 이제, 한 일 년?
일 년 됐죠.
일 년 좀 넘었지.
일 년, 일 년 조금 넘었죠, 이제.
일 년 한 일, 이 개월?
작년 우리가 이월인가 삼월에 우리가 저거 했잖아요.
제일 처음에 안 못 신었어.
못 신었어. 거의 한 이 주 못 신고 있다가
음. 아, 많이 좋아졌다.
음,
자기 지금 되게 편해 보여.
음, 편해. 엄청 편해. 어, 좋아.
음, 다행이다.
이제 환부 변화만 없으면 이대로 가요. 근데 또 오전하고 오후하고 변화가 심해가지고.
그래도 좀 그러니까 양말 가격도 조절하면 되는데 저번보다는 조금 큰, 큰 것 같아.
그죠?
아주 좋습니다.
아주 좋습니까?
너무, 예. 낚시 이제 맨날 다녀야 되겠다. <laughs> 배, 배낚시, 배에 가면 이게 맨날 꿀렁꿀렁 거리는데 무릎이 노니까 균형 잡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.
그 덕에 저는 오토복
아하, 같이 가세요. 어, 낚시 좋아하시잖아요.
역시 다시 거예요.
두 분이 다니면 비용도 만만치 않습니다.
아, 예.
그죠? 두 분이서 한 달 다닌다고 치면, 아이고.
둘이 가면은, 아, 진짜 바람 쐬러 한번 가는 건 좋은데, 둘이 가면은 여섯 가지.
가면 백삼십만 원, 사십만 원 깨지니까 그 돈이면 사 먹지.
아, 그치, 사 먹지.
<laughs>
방어 하나씩
어?
광어요?
방어 이제 가야 되는데.
아, 이거 너무 잘 걸렸죠, 광어.
<laughs> 너무 편해서.
예.
어이구 편해서.
예. 근데 어떻게 낚시 맨날 가면 어떻게 좀 편해서.
아니, 상관없어요.
아, 상관없어요?
예.
마무리하려면.
좋습니다. 아주.
좋아요?
네, 아주 좋아요.
음. 아이고.
오, 좋다.
이야, 가벼워 보인다, 뭐.
네, 저번에 왔을 때
아, 이거 근데 쿠션 진짜 좋더라고요.
어.
배 위에서 딱 이렇게 뛰어내리잖아, 높은 데서.
어, 어디서? 높은 데서?
예. 뛰어내려도 음, 쿠션이 데미지가 안 와요.
아, 어느 정도 높이에서 뛰어내릴 때?
한 이 정도? 이 정도?
이 높이에서 뛰어내리는데 괜찮아요?
예, 이렇게 해갖고, 그러니까 남들처럼 이게 폴짝 뛰는 건 아니고 좀 조심스럽게 해갖고 살짝 이렇게 살짝 내려앉잖아요.
네. 네. 네, 네.
근데 데미지가 안 오더라고.
오.
쿠션 좋더라고요.
음.
뭐 다른 의족은 안 차봐서 모르겠는데 얘는 일단 데미지가 안 오더라고요. 여기까지.
음.
자기가 처음에 이거 쓰려고 할 때 저거보다 이걸 선택해서
가벼워, 이게 엄청 가벼워.
아니 그 그게 좀 걷는데 안정적이라고 하긴 했는데 근데 이건 훨씬
아.
이게 가볍다니까? 다른 거보다?
맞아요.
네, 엄청 가벼워.
가볍고 탄력도 좋고 충격 흡수도 잘 되고.
네. 맞아요.
네, 좋은 점이 굉장히 많습니다.
다른 건 안 신어봐서 모르겠는데 얘는 일단
네.
다행이네.
예?
네. 앉으십시오. 덜 가졌나 본데 이제. 어, 옛날에 이만했 했잖아요.
그치.
음, 쭉. 아, 제대로 잘 맞는다.
아, 그거 잘 되네.
오, 오케이. 제대로 맞네. 실리콘. 환부도 한번 쭉 깨끗하네. 이렇게 돌려보세요. 네. 깨끗하네. 그냥 안 신었던 환부 같은데?
설마요.
어, 진짜 봐봐. <laughs> 안 신었던 환부 같아, 의족을 지금. 신기 전 같아.
여기도 이렇게 됐다가 이게 나아진 거예요.
네. 네. 음.